척추는 일련의 척추뼈로 구성되어 있는데 하나의 척추뼈는 배 쪽의 척추체와 등 쪽의 돌기, 그리고 그 사이 빈 공간인 척추관으로 나뉜다. 등 쪽에 터널처럼 길게 이어진 척추관은 척수가 지나가는 중요한 통로다. 그런데 노화로 척추관 주변의 관절과 인대가 두꺼워지면 척추관을 침범해 신경을 누르는 것이다.
척추관 협착증의 주 원인은 노화이기 때문에 노화를 좀 더 빨리 이제 진행될 수 있게 하는 이제 그런 생활 습관들이 척추관 협착증을 좀 빨리 진행될 수 있겠고요. 허리를 뭐 많이 쓰는 직업, 뭐 또 쭈그려서 오랫동안 같은 자세로 일을 하는 직업들, 뭐 농사일을 오래 하셨거나 그런 분들, 그런 분들에게는 조금 척추관 협착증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요즘 운동을 좀 하시나?
그렇다면 홍윤자 씨의 자세가 점점 구부정해지는 것은 척추관 협착증과 어떤 관련이 있을까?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더 통증이 오거나 그러진 않고. 이런 형태의 질환이 나타나게 되면 어, 뒤에서 신경을 이렇게 누르고 있는 형-, 형태가 되니까 내가 허리를 다시 이렇게 뒤로 이렇게 수그리려고 하려고 하면 뒤에서 이렇게 신경을 꽉 누르고 있으니까 내가 이렇게 허리를 피려고 하면 더 압박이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 압박을 피하려고 자꾸만 이렇게 구부정한 자세를 취하게 되거든요. 이렇게 자세를 취해야지만 편하게 되는 거예요.
홍윤자 씨는 요추 사, 오 번의 신경이 눌려 있었는데 단면을 보면 척추관 주변의 조직들이 가운데 신경을 침범해 척추관이 찌그러져 있는 것이 보인다. 타원형의 정상적인 척추관과 비교해보면 확연한 차이를 알 수 있다.
추간 협착증이 이제 발생하였다고 하여서 모두 다 뭐 수술적 치료를 하거나 그러지는 않고요. 분절의 그런 불안정성을 막기 위해서 그 주변에 있는 근육의 힘을 좀 길러주게 된다면 안정성을 조금 더 가지게 될 수가 있고요. 그러면 척추관 협착증을 뭐 막지는 못하더라도 진행을 늦추는 수는 있는 거죠.
좀 마음이 가볍네요. <laughs> 홀가분하고 이제 운동 열심히 해서 몸 관리 잘해야 할 것 같아요.
얼마 전 강지연 씨에게 극심한 허리 통증이 찾아왔다. 시간이 지나도 차도는 없었다.
일단 약물 치료로 이제 제가 일을 할 수 있을 만큼만 이제 통증을 이제 완화시키고 했는데, 그게 이제 통증은 점점점 허리 통증은 줄어드는데 다리 이제 타고 내려가는 통증, 뭐 저리고 쑤시고 뭐 콕콕 아프고 이런 것들이 완화가 되질 않는 거예요.
강지연 씨의 진단명은 흔히 허리 디스크라고 말하는 추간판 탈출증이었다. 세무사 사무실에서 일하고 있는 그녀는 한창 바쁜 기간에는 하루 열두 시간 이상 책상에 앉아 일하기도 했다.
아니, 장시간 오래 앉아 있는 그 자세가, 그리고 반듯한 자세로 앉아 있으면 좀 그나마 나을 텐데 이게 좀 오래 이렇게 키보드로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제 굽어지더라고요. 큰 문제가 이제 안 좋은 자세로 오래 앉아 있는 거.
척추뼈 사이에는 쿠션 역할을 하는 추간판, 흔히 디스크라 불리는 말랑말랑한 구조물이 있다. 디스크 가운데는 젤리같이 찐득한 수핵으로 채워져 있고 외부는 두꺼운 막인 섬유륜으로 이루어져 있다. 그런데 퇴행성 변화나 강한 외상이 있으면 디스크가 돌출되고 수핵이 섬유륜을 뚫고 나온다. 그러면서 주변 신경을 눌러 통증을 일으키는데 이것을 추간판 탈출증이라고 한다. 요통보다는 다리 통증이 심한 것이 특징이며 허벅지와 장딴지를 따라 발까지 아프거나 저린 증상이 나타난다. 강지연 씨는 약물 치료와 함께 몇 차례의 신경 차단 시술을 받았지만 계속해서 증상이 재발됐다.
꿈 꾸셨어요? 준비는 다 잘 되어 있으니까 오늘 수술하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신경 나가는 길은 우리가 다 확보를 해놓고 나올 테니까.
결국 튀어나온 디스크를 제거하는 수술을 하기로 했다.
수술을 받아들이기까지도 솔직히 시간이 걸렸어요. 근데 제가 생활을 해보니까 마비 증상도 있고 저림도 있고 뭐 콕콕 쑤시는 통증도 있고 이게 이제 계속 없어지지 않고 계속되니까.
강지연 씨는 요추 오 번과 천추 일 번 간의 디스크가 심하게 튀어나와 뒤에 있는 척추관 안으로 침입해 신경을 누르고 있는 상태다. 정상적인 디스크와 척추관은 완두콩 모양의 둥근 형태를 띠고 있다. 그런데 추간판 탈출증 환자의 약 팔십 퍼센트는 보존적 치료로 통증이 사라지거나 시간이 지나면서 스스로 회복된다. 그렇다면 수술을 하는 기준은 무엇일까?
수술을 하는 이제 가장 대표적인 기준은 이제 일반적인 추간판 탈출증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약간 흡수가 될 수도 있고요. 또 신경근이 이제 탈출된 디스크 조직에 이제 좀 이제 맞게끔 이제 좀 안정이 되면서 이제 그런 통증이 발생하지 않고 지낼 수가 있게 되거든요. 하지만 그 탈출증 정도가 너무 심해서 하지의 근력 약화가 왔을 때 수술적 치료를 하는 게 그 뒤에 있을 후유증을 예방하는 데 더 좋다라고 나와 있고요.
강지연 씨의 수술이 시작됐다. 내시경을 이용해 탈출된 디스크를 제거하는 내시경 추간판 제거술이다.
디스크 탈출이 일어난 허리 부위에 최소한의 피부 절개를 한 후 내시경을 삽입한다. 내시경을 통해 병변을 관찰하면서 돌출된 디스크를 제거하면 눌려있던 신경이 원래의 형태로 회복되며 증상이 개선된다. 강지연 씨의 신경을 압박하며 극심한 통증을 일으켰던 디스크가 몸 밖으로 나왔다.
일단은 뭐 중요한 게 신경 빠져나가는 길이 이제 잘 확보가 됐는지 봐야 되는데 디스크가 나오면서 신경이 이제 부드럽게 이제 움직이는 걸 확인을 했으니까 뭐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좀 잘 지내셨어요? 괜찮아요? 네.
수술 후 이 주 만에 다시 만난 강지연 씨.
아까 전에 잠깐 얘기했으니까 뭐 이제 주로 이 이런
아직 회복 상태지만 통증은 많이 사라졌다.
그렇죠.
튀어나온 디스크를 제거해 눌려있던 신경이 정상적인 모습으로 돌아갔기 때문이다. 앉아있는 것은 허리에 좋지 않다. 특히 구부정하게 앉은 자세는 디스크에 큰 부담을 준다. 또한 허리만 굽혀 물건을 드는 것은 반드시 피해야 할 동작이다. 바로 선 자세에서 디스크 압력이 백 퍼센트라고 하면 누워있을 때는 이십오 퍼센트, 바르게 앉을 때는 백삼십오 퍼센트, 서서 물건을 들 때는 이백이십 퍼센트로 허리 부담이 증가한다. 통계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 한 해 동안 사십 대 입원 환자가 가장 많았던 질병이 추간판 탈출증으로 나타났다.
추간판 변성이 많이 일어나게끔 하는 직업들, 척추에 압력이 많이 가게 하는 오래 장기간으로 불편한 자세로 오래 앉아있는 자세라든지 허리를 쭈그리고 오래 일을 하는 사람의 경우에는 척추에 압력이 더 많이 가기 때문에 추간판 탈출의 발생 가능성이 더 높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